반갑습니다. 주식국민학교의 신망장입니다. 오늘은 그 지난주 주말에 올렸어야 되는데 어, 시간상 못 올린 영상 손절 없는 종목추천 에스엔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스엔유의 차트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에스엔유의 일봉 차트를 지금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데 어, 아주 모습이 참 좋습니다. 거기 이제 두 번의 이제 이 대량 거래량이 터져 나온 이후에 현재 어, 이십일선 지지를 지금 아주 잘 받고 있고 한 이 주 정도 이렇게 계속 지지만 받으면서 뭔가 하나 이렇게 좀 기다리고 있는 느낌이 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일봉을 계속 늘려놓고 봐도 어, 지금 확실하게 이제 저점에서 이제 거래량이 터져 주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제 이평선들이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마치 이게 정배열 초입은 아닌지 그런 좀 냄새가 나고, 이미 이제 주봉상으로도 봤을 때도 저점에서 이렇게 계속 이제 우상향을 이제 틀어줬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어, 요쪽에 있었던 음, 저항선들을 이제 돌파할 것 같아요. 여기를 이제 여기만 한번 이제 돌파해주게 되면은 이제 주봉 차트상으로는 어, 무난하게 한 삼천오백 원까지는 어, 한번 어, 갈 것 같고, 안 그래도 이쪽에도 한번 저항을 한번 받았었네요. 그래서 삼천오백 원까지는 어, 목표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종목으로 어, 보여집니다. 제가 이 종목을 좀 더 이렇게 매력적으로 느꼈던 어, 이유는 뭐냐면은 어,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 드릴게요. 이 다트의 보고서를 보시면 어, 아마 좋아하는 게 다 있습니다. 지금 보면 시장에서 이제 뉴스가 많이 나오는 게 이차전지 무조건 좋다고 하죠. 그리고 반도체, 또한 이 엘씨디하고 이제 오엘이디인데, 엘씨디, 오엘이디가 현재 지금 뭐 중국에 많이 좀 밀려서 가격 경쟁력 때문에 어, 그렇다고 치지만, 이 엘씨디하고 이제 오엘이디 같은 경우는 AR, VR, 메타버스하고 또 엮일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시장의 각종 테마주들이 어, 순환매를 돌면서 상승할 때 아주 엮어가기 좋은 종목이 에스엔유다라고 제가 말씀을 어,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엘씨디하고 오엘이디 제조 장비 등에서 이제 주 매출이 어, 절반 이상이 나와주고, 어, 이차전지 제조 장비도 이렇게 십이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고, 반도체 또한 이렇게 십팔 퍼센트 정도 갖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어떤 그 뉴스, 어, 테마에 쓸만한, 어, 재료를 많이 갖고 있는 회사다라고 보여지고요. 요거 하나를 보시면 아마 좀 더 혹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출 및 수주 상황인데, 당사의 주요 매출은 요 앞에서 말씀드렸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될 거는 이게 되겠습니다. 음, 주요 이제 아마 거래처를 나타낸 것 같아요. 그래서 당사의 주요 고객사들은 주로 아시아에 집중되어 있으며 다음과 같습니다. 삼성전자, 삼성디스플레이, 엘지디스플레이, 엘지에너지솔루션하고 중국 기업 몇 개하고 대만 기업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어, 요렇게 여러분들 아마 많이 개인 투자자들이 사서 물려있는 이런 대형 이렇게 우량 종목들 많이 나와 있는데, 요런 거 사는 게 차라리 이 에스엔유 사는 게 낫지 않을까. 네, 요렇게 한번 볼 수가 있겠고, 어, 한 가지 조금 더, 예, 냄새나는 건 또 이런 게 있습니다. 당사의 주요 제품들은 고객의 요청에 따라서, 어, 고객과의 원활한 관계 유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생산 공정에 발생하는 문제들을 뭐 수집해서 중요 자료로 뭐 활용하고 있다. 어, 그래서 뭔가 좀 이런 큰 기업들과의 이미 맞춤형 제품을 할 만큼, 어, 의사소통부터 아마 거래가 잘, 어, 해왔던 경력이 있어 보이는, 어, 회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간단하게 이렇게 이 업체의, 음, 다트 보고서를 봤을 때는, 어, 무시할 만한 그런 잡주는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 현재 뭐 차트 모양도 뭐 나쁘지 않고 영업이익도, 어, 꾸준히 지금 잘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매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드렸던 말씀을 요약을 해드리면, 아, 네, 먼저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에스엔유는 현재 지금 거래량이 터지고 이십일선을 이렇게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배열, 어, 초입으로, 어, 볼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아까 보셨다시피 주요 거래처가, 아, 우리나라 뭐 굴지의 이런 대기업과 이제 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이게 뭐 엎어질 만한 그런 회사도 아니고, 제 종목 추천에 이제 단골, 어, 잘 나오는 거죠. 시가총액 천억대. 네, 요거 아주 잘 갈 만한 확률이 높고 급등할 확률도 높기 때문에 빠른 시일 안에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반도체, 이차전지, 디스플레이, 그래서 요즘에 불고 있는 AR, VR, 네, 테마로도 한번 엮일 수 있다, 이렇게 한번, 어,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영업이익도 꾸준히 잘 나오고, 뭐 지금 현재 뭐 작년도에 뭐 사, 사분기가 영업이익이 또 좋다라는 것도 그런 또 뉴스가 또 몇 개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를 매수하고 나신 다음에, 어, 기다릴 만한 뉴스는 아마 제가, 음, 요것도 다시 한번 좀 보내 보여드릴게요. 에스엔유를 이렇게 좀 쳐보면은, 음, 작년부터 해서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에스엔유 메타버스용 기기 장비 회사로 뭐 거듭난다, 이런 거 작년 십이월 달에 한번 뉴스가 나왔죠. 그래서 갑자기 에스엔유가 갑자기 뭐 오엘이디, 엘시디, 태양전지 판매 호조가 돼 있다. 그러니까 뭐 메타버스로도 엮었고 오엘이디, 엘시디, 태양전지까지도 이렇게 좀 엮었다는 것. 그 다음에 여기서도 보니까 또 여기서 십이월 십구일에 또 이차전지 사업으로 뭐 실적 호전의 가능성이 있다. 요렇게 해가지고 계속 주가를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의 뉴스는 어, VR, AR로 뭐 수혜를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봐도 이 회사가 하고 있는 일이 어떤 현재 가장 인기 있는 뉴스나 테마에 잘 어, 섞일 수 있는 어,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수 가격은 현재 지금 지지받고 있는 이 삼천 원대가 되겠고, 아마 지금 현재 여기까지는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천육백 원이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 어, 전량 이제 손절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아니면 저라면 어, 요, 여기서 일 차 매수, 한 이 차 매수, 네, 요 정도 아마 하셔서 손절 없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이 종목의 목표가는 한 삼천오백 원으로 볼 수 있는데, 어, 워낙에 또 이렇게 좀 조급함이 있는 그런 분들은 쉽게 뭐 한 오에서 한 팔 퍼센트 정도만 딱 자동 매도 걸어 놓으면 어, 그 정도 수익은 아마 잘 볼 수 있다라고 이렇게 요약을 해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아, 각자 여러분들만의 전략과 책임으로 어, 매수 매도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난번에 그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이티에프 영상을 올린 이후에 어, 구독자가 오랜만에 좀 많이 늘어서 어, 오백 명을 현재 지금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다음 목표인 오백오십 명의 구독자를 기다리면서 어, 꾸준히 어, 갈 수 있을 만한 종목 발굴해서 소개해드리고, 대형주 또 뭐 이런 이티에프 관련된 내용도 공부를 해서 어, 주기적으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